미국 베네수엘라의 첫번째 지상 공격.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연안의 한 시설에 대한 공격에 대해 직접 언급했다고 외신 등이 보도했다. 이 발언은 트럼프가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플로리다 마라라고에서 기자회견을 하던 중 나왔는데, 그는 이 시설에 대해 마약을 선적하는 부두 지역이라며 큰 폭발이 있었다고 설명했다. 트럼프는 해당 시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했으나 구체적인 위치나 피해 정도, 사상자 여부 등은 밝히지 않았다. 미국뿐 아니라 베네수엘라도 이 공격에 대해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있다. 이번 발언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이는 기존의 해상 중심이던 미국에 대해 베네수엘라 압박작전이 지상으로 확대된 첫 사례일 수 있다. 미국은 그간 카리브해 일대에서 마약 운반선 등을 겨냥한 공격을 해왔고 이 과정에서 백 명 이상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다. 이천이십오 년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미국이 본격적인 마두로 압박작전에 돌입한 것으로 보인다. 이천이십육 년은 굿바이 마두로의 해가 되기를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